통역 알바를 하다 가장 괴로운 순간이 있었다는 멕시코 남자가 있습니다.
그럼 형은 아르바이트 해본 적 있어요?
동역사로 일했었어. 그 광산을 한국 회사가 산 거였어. 구리 광산을.
네.
그래서 한국 직원 한 2,000명 정도 보냈어, 멕시코.
음.
그러니까 내가 가서 그때 동역 일을 하고 미팅도 동역했었고 직원들 혼날 때도 나 갑자기 전화가 와.
생각하고. 음. 음.
크리스티안 여기 지금 어디 실로 와.
어.
네 알겠습니다. 그 이제 딱 들어가자마자 부장님이 너무 화가 나 있는 거야.
어.
난 들어가자마자 나를 봐.
네.
야, 이 한테 얘기를 해라.
<laughs>
다시 이러지 말라고. 나는 방금 도착했. <laughs> 그래서 멕시코 직원한테 가서 이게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많이 화가 나신 것 같아.
네.
욕은 내가 다 먹을 테니까 너는 사과만 하면 된다.
아. 오.
이렇게 얘기했더니 멕시코 직원이 화가 나가지고 욕하기 시작하는 거야.
아.
<laughs> 여기 멕시코야 나한테 뭐 이래라 저래라 막 하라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부장님이 그거 봤을 거 아니야.
네.
직원 이러고 있는데 이러고 있는 거야.
아.
부장님 다시 그러지 않겠다고. <laughs>